우리나라의 역사를 보거나 또 최근에 제가 경험한 이런 사회 현상을 보면 아, 우리에게는 민주주의 디엔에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 상당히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 사회를 바라보는 또 역사를 읽는 냉철한 시각이 있는가 반면에 또 잘못된 또 부조리한 상황에 대해서는 참여해서 바로잡으려는 뜨거운 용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가움과 뜨거움이 조화된 그러한 아, 우리 뭐 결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일원으로서 현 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자부심이 생기고 또 아, 이렇게 역사가 진보할 수 있구나라는 믿음을 아, 심어주는 그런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가치라고 한다면 정의, 인권, 평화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러한 기본적인 토대 위에서 아, 다양한 의견이 존재할 경우 서로 존중하면서 소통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끊임없는 설득하는 인내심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이러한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거나 부정하려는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저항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떤 큰 사건이 일어났을 때 바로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에서 민주주의를 정착시키고 좀 더 성숙한 민주주의로 해나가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학습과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초기 운동할 때부터 민주주의와 공화주의를 상당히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흥사단 활동도 상당히 민주적인 원칙에 의해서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셨고요. 이러한 훈련들이 임시정부로 이어져서 임시정부의 기틀을 잡는 데 있어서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항상 그 제도적인 시스템적인 민주주의를 이야기하시면서도 일상에서의 또 조직 내에서의 민주주의도 항상 강조하시고 몸소 실천하셨던 분이었습니다. 보통 뭐 기념관이나 박물관 하면 좀 엄숙하거나 뭔가 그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전달하는 그러한 의미가 강한데, 이번에 생기는 민주인권 기념관은 사람들이랑 편하게 공감하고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같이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렇게 계속 전달하는 것들이 아니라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학습하고 과거의 것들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나갈 것인가를 논의할 수 있는 그러한 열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